우리 수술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얼굴은 주걱턱처럼 이렇게 좀 나와 있으니까 더 센 이미지, 약간 이런 오해를 할 수밖에 없어서 양악수술이랑 윤곽수술로 좀 여성스러운 느낌. 또 얼굴 쪽에서도 본인이 좀 여성스러운 느낌을 갖기 위해서 눈은 이제 쌍꺼풀 수술. 이제는 좋은 일만 있을 거니까 행복한 삐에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수술.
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너무 저도 뿌듯한데요. 슬픈 삐에로님이 얼굴이 조금 넙대대한 면이랑 그리고 광대랑 하관이 발달돼 있어서 인상이 남성스럽고 좀 강한 면이 있으셨거든요. 이제 광대 축소 수술과 이제 아래턱 V라인 윤곽 수술을 통해서 얼굴형을 최대한 좀 여성스럽고 작게 만들어드리기 위해 노력을 했고, 또 바뀐 얼굴형에 어울리는 좀 조화로운 눈코를 같이 완성을 해드렸습니다.
와.